아, 네.
음, 그게, 예, 그게 낫죠.
소주.
제가 저기 뭐야 말씀을 거의 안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말 좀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그 카메라 대고 말을 못 하겠어요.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게?
아니 생방송도 이제 딱 틀어 그러면은 무슨 얘기를 하실까 계속 가만히 나도 가만히 있고 근데
아, 아니, 아니 무슨 누가 말을 해줘야 말을 해잖아. 뭐라고 말해야 돼?
눈, 눈빛으로 뭐 말을 하고 싶은 것 같긴 한데 또 하다가 끄고 그러다가 한 오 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
아, 나 보고 있었구나. 어머.
그래서
그게 좀, 좀 아예 취해야 켜요. 그래서.
어 그래서 그냥 이미 했던 얘기는 여기에 세로가 한 네 병 정도 있더라고 항상. 그때 키더라고.
그래, 어.
예.
아니, 나 인데 왜 이렇게 말을 못 하겠지?
그러니까 그 극이 아니에요. 극이.
그, 이거 아니, 그냥 아니에요. 그냥, 이, 예.
그냥 이 그냥 포차가 그러는 거야. 오빠 저기 미라님 만나면 아마 극이 같은데
아, 그러니까 저는 여러 명 보면 아예 이렇게 되지.
응, 응.
텐션은 높아요. 어.
오빠 가면 기빨리는 거 아니냐고.
기빨릴까봐 안 나왔네. 김수호 포차는.
아 그럴 수도 있어요. 우리 저희들 다 아이라서.
어, 근데 아이가 오히려 왜 이렇게 말을 잘해? 카메라에 대고.
그러니까 저는 쓸데없이 이제 혼자 노는 걸 혼자 노는 거 이제 특화된 그런 아이고 어, 사람들 많은 건 또 못해요.
아,
사람 많은 거는.
아, 저 오히려 사람 많으면 잘해.
아, 그래서 이렇게 일 대일이나 이게 뭐 소규모 세 명이나 네 명 안쪽
핑 두르고 있는 게 어깨살이라고 하는 속살이에요.
어깨살이요.
네.
아, 응.
그냥 그래, 맞아요.
말을 못해도 요거 좀 들어가면은
아,
미라님 그 예.
아,
미라님은 내가 그거 항상 느꼈어. 아, 생방송 볼 때마다 옆에 세로가 막 네 병씩 있는 거야. 이분은 내가 일단 못 이긴다. 한 번도 안 만나셨네, 그러면?
네, 아예 먼저 그 아예 안 만났죠. 먼저 그렇게 인스타로 그래서 해서 저도 맨날 봐요 봐요 하는데 막상 보자고 하면 빼더라고.
아,
<laughs>
아, 그래요? 아, 포장 온실 속의 화초 같은 애라서.
아,
그리고 영상 찍으면은 끝나고 항상 날 부르는 거야.
아, 그러니까 뭐라 그래?
아, 아니 근데 미라님보다는 아니고 미라님 제일 세고.
<laughs> 아, 다 같이 보면 아주 재밌겠네.
아, 재밌죠. 진짜 난리 나는 거죠.
마약이겠네, 마약.
마약이죠. 조금 살짝 커요? 고기 커? 안 커?
한 입 가요 먹어야 돼.
아, 맞아. 아, 맞아요?
맛있네.
짜오세요. 음, 맛있네. 그러면 말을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어.
그 무슨 말을 해? 갑자기 먹다 갑자기 얘기해?
아니, 갑자기 그냥 아, 뭐, 야, 오늘 뭐 이런저런 일이 있었다. 어? 좀, 어, 뭐, 아유, 밥 못 먹고 왔는데 지금 첫 끼다. 뭐 이런 얘기.
아,
아주 사소한 것도.
그래서 난 생방송만, 미라님 생방송만 보면은 속이 터져 죽겠어 막.
아!
말을 할 것 같기도 한데 말을 안 하는 거야. 뭐라고 하고 싶. 음, 아, 세로가 맛있더라고요.
어, 깔끔해.
이따가 예.
예?
뭔가 예상이 된다.
어.
어떻게 내가.
아! 어, 맛있다.
아, 괜찮아요. 나중에 이 시간대 혼자 오시는 거예요.
육즙이네, 육즙. 아!
진짜. 혼자.
아유, 많이 못 드셔.
나도 그래도 하긴 해야 돼요.
아.
장기전에 보죠. 이걸로 이제. 친구들하고 많이 그 술자리가 많으신 거네.
네.
영상은 자주 올라와. 보면 항상 이제 친구들이 있고.
네, 그래서, 그래서 저는 술 먹고 들어가다 그 취한 와중에도 편집하고 자요, 저는.
아, 대박.
네.
휴대폰으로 하세요?
아, 다 핸드폰으로 해가지고. 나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안 하고 있으면 불안해. 계속 해야 돼.
아,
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냥 습관이 편집 중독. <laughs>
좀 재밌죠?
응.
말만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.
어, 어떡해. 야, 말을 왜 이렇게, 다, 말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, 말을.
지금 보니까 말을 잘 하시는데 못 하시는 게 아닌데.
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하니까.
음.
근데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돼, 카메라 대고.
그럼 카메라 두고 이제, 이제 친구를 얘라고 생각하시는 거죠?
저는 처음 시작이 되니까 누가 먼저 그 말을 해줘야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.
그래서 친구
내가 완전 뭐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해.
아. 근데, 근데 이거 한, 저는 그래가지고 한 세 잔을 좀 빨리 먹어. 그래서 그러면 그때부터 용기가 좀 생기는 거지.
아. 그래, 맞아. 그래서 제가 라방 할 때 더 술 더 먹는 것 같아요.
아, 아, 세네 병은 좀 아니고.
더 빨리 먹고 더, 아.
어. 세네 병은 아니고. 세네 병으로 저는 라방을 못해요. 세네 병으로.
아! 아휴, 몰라.
차라리 일법은 그렇게 해야 돼요. 어쩔 수 없어. 막 답답해. 막, 어, 잠깐 얘기할 것 같은데? 하면, 안, 안 하네. 오늘도 안 하네. 그리고 끝나. 그리고 그냥 꺼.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냥 꺼. 옆에 막 새로 네 병 있고. 유튜버 분들 많잖아요.
어, 어.
예. 구독자 만나는 거 사실 조심. 그 경, 경동시장 그쪽.
음.
나 어떤 뭐 포장마차 같은 거.
근데 그런 거 좋아하는데, 나도.
근데 혼자 못 가잖아. 중요한 거.
아이씨.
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.
아!
혼자 가야 되는데. 혼자 가서 사장님하고 예. 상태가 급한 깨질 들어가니까 완전 와 정말.
아.
응.
미라님하고 한번 보자.
그러니까 저도 디엠 보냈어요. 근데 뭐야. 왜 피하는 거야.
원래는 같이 보려고 했는데 얘가 내가 미라님하고 둘이 보면 좀 그렇지 않니?
그러니까. 그래.
그러니까 뭐 안 된대야 뭐 뭐. 어 근데 어 제가 막 제 생각보다 말을 잘하시네.
아, 내가 진짜 말 못하는 줄 알았구나.
네, 말 너무 못하는 줄 알고.
아, 아이.
그지? 테토녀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 어, 슬프네.
아, 그, 그쵸, 테토녀죠. <clears throat> 단지 이제 카메라 상에서만 그걸 사람들이 모를 뿐이지. 예, 예.
아이. 다 알던데?
그래요?
라방 잘 켜가지고. 내가 그런 노포 좋아하고 이래서 그런 것 같아. 잘 먹고.
아, 그거는 있어. 예, 잘 드시긴 해요. 하긴 나도 보긴 봤으니까. 보긴 보니까. 근데 얘기를 안 해가지고.
아이.
아니, 뭐 나는 컨셉이신가 이게.
아니, 뭐.
그런 생각도 좀 들고. 근데 이게 술 좀 드시면은 그래도 말 못할 것도 좀 나오지 않아요? 왜 좀 술이 좀 그러니까.
그래서 라방을 키는 거라고. <laughs>
어, 말 한마디도 안 하는데 그냥 혀, 키고선 아무 말도 안 해.
아니, 근데 아이가 왜 댓글을 왜 안 다는 거야?
소속성만 즐비해 있어. 네? 아, 댓글을 달 수가 없는 게,
그러니까 뭐가 막 뭐라 말을 해야지 내가 말을 하지. 뭐라 말 갑자기 무슨 말을 해?
아니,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뭘 말을 해야 나도 좀 하지.
아, 그래 서로 그러니까 서로 난리네.
어, 서로 거야, 여기 보니까.
<laughs>
미라님 가셨구나, 이제 좀 올라오셨구나. 이제 그 상태가 된 거예요. 솔직히 내가 얘기하기도 좀 그러고.
그래서 그러네. 맞아. 그러니까 너가 얘기하기가 그렇지 댓글.
예, 예. 예, 예. 아니, 뭐, 채, 아, 뭐, 안녕하세요라도 해야, 해야 뭐 좀 뭐, 아우, 예, 뭐, 미라님 어디세요?
아, 했는데?
뭐, 이게 뭐 이게 나오는데. 근데 또 미라님의, 아이고, 매력일 수 있어요. 그 매력일 수 있어. 보면은 크리에이터 분들 보면 다 그 매력 있더라고. 이거 깻잎이랑 같이 먹어보자. 깻잎 들어가야 돼. 까가지고 사이드 한번 하고. 음, 음. 되게 그럴 것 같아요.
저 좋아요 다. 애들이 저, 저랑 술 먹는 걸 좋아해.
예, 예.
내가 술 먹으면 텐션 올라.
음, 예. 아, 역시 술은 낮술이에요.
아, 너무 좋다.
아, 너무 그죠?
밝아가지고. 어.
예.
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
괜찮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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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이러다 가요.
세시네. 근데 저, 그래서 저는 갔다가 다시 살아나요. 제가 좀비라 그래, 그래서.
아, 그렇죠.
갑자기 좀 약간 이랬다가 갑자기 또 살아나.
딱 이런, 이런 대화가 필요하다.
<laughs>
말 되게 잘하시네. 생방송 키잖아? 아, 이제 나 가야겠다.
이러다가
이제 그래야.
예?
에?
아이.
아, 귀찮아가지고 재미없진 않은데
저도 옛날 더 많이 켰는데.
그냥 볼 때마다 이렇게.
아!
<laughs> 어, 술을 좀 한 잔 먹었고 우리 이제 뭐 편하게 얘기를 원래 이렇게 좀 미라님이 먼저 하셨어야 편하게 얘기할까요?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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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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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냥 뭐 미라야 뭐 이런 저 아 이름은 좀 별로.
아, 예. 아, 예. 음, 그러네.
태군으로 그냥 태군으로 그냥 부르면 돼.
태 무슨 일인지 알죠?
미라 어떤 애가 그러던데? 그 댓글로?
다, 다 보고 있구만.
네, 댓글 청미라 뭐 화이트는 음.
내가 청바지가 잘 어울린다고.
하는 우리 중에 유튜브를 재밌게 하는 건 너밖에 없는 거야.
어.
어, 제일 재밌게 하는 거는.
어떻게, 왜 다, 왜?
아니 그냥 친구들하고 보면은 이제 우리는 막 일적으로 막 웃기게 하고 너는 이제 친구들하고 그러니까 어 겸사 겸사겸사 하는 거 너무 해야 되는 좀 압박감이 있어가지고.
아, 아, 겸사겸사죠. 어, 아,
안녕하세요, 저 김미라입니다. 예, 오늘은 저기 여기 뭉탱이 왔어요. 뭉탱이.
아, 무슨, 어.
어, 어때? 이렇게 얘기하고선 오늘 첫 끼인데 아니, 소주 한 잔 먹겠, 먹을게요. 이렇게 이렇게 뭐 하는 거지 뭐. 다 똑같아.
아, 오래 가보시네.
아, 이쪽으로 그래도 이렇게 성공하고 싶은 거.
중고등학교 때 약간 그런 연습생도 했었어가지고.
근데 왜 이렇게 말을 안 해?
그러니까 나 말은 안 해, 나는.
<laughs>
나 약간 춤 막 이런 거지. <laughs>
아, 춤도, 아, 춤은 잘 추더라. 키가 커가지고, 이렇게 좀 몸매가, 아니, 몸매가 좀 있어. 이뻐, 이뻐.
네. 좋아해, 나를.
여자들 되게 좋아. 그러니까 이게 있어. 아, 근데 또, 간단히가 좀 아쉽다. 이제서야 이제 미라를 알게 됐는데.
그래서 내가 그냥 가기 전에 봐야 되나 말까 하다 그냥, 아, 가, 그냥 보자. 그래서.
술 기운에.
아,
미라가 그래도 되게 착하고 보니까, 착하고 이게 또 순수해, 순수해.
어.
어, 은근, 그러니까, 겉으로는 봤을 때는 되게 막 은근 순수한 면이 많네.
그래서 걱정해, 애들이 그래서. 어. 딱 아는구나, 역시 연륜이 모르는 사람 맞아.
어.
오해를 많이 받아가지고, 근데. 딱 아네, 오빠는.
어, 음, 딱 알지. 얘가 어떤 사람인지. 그리고 눈물이 좀 많을 것 같아. 좀 그런, 그런 게, 어, 좀 있어, 있어서,
어, 맞아. 나 아예 물어. 겉모습 세 보이는데, 그래서.
어. 리사만 닮았어, 리사. 핑, 핑클의 리사.
어.
내가 기획사나 하나 차려야겠네, 나중에.
아! 그래, 맞아.
그래가지고, 내가 해가지고,
태구. 너무 잘 지었다, 이름. 아이. 아이씨.
아, 미, 미라 정도면은 훌륭하지.
아이씨.
하지 말고, 거 내가 어떻게 올라갈지 내가 알아.
아, 어떡해, 말해봐.
먹는 거만 올라갈 거야, 아마.
아니야. 태군 올려줘야지.
그냥 나랑 제대로 한번 찍어, 나중에. 그게 낫지. 저기, 윤숙이가, <clears throat> 저기, 먼저, 저기 하기로 해가지고, 어, 좀 삼 개월 이 매력을 발산해야 되는데, 이 매력을 발산하지 못하고 있어.
합방? 그러니까 다, 그럼 다, 다, 답답해, 그래서. 다 똑같아.
그게 참, 어,
다 반응이야. 왜 그래, 너의 이걸 왜 이렇게 안 담아지는 거야, 이러면서.
어. 그거는, 야, 장난이야. 장난.
너가 되게 먹어보니까 착하네. 착하고 순수해. 음, 되게 순수해.
약간 느껴지는구나. 아, 맞아.
음, 아 진짜 그래.
근데 나 애들, 애들도 나는 다 물가에 내놓은 애 같다고 나한테.
속 터져, 속 터져. 인천.
해줬었는데 이제 그냥 만들어서 해, 해주는구나.
아, 꽃미라, 꽃미라.
아이, 나한테 디엠 보내놓고
어, 그래, 그래서 그런 거지 뭐. 넣고 이거 이거 조금 넣, 넣어가지고 살짝 비비면 돼.
잘 안 해. 여기 와보셨냐고. 나보다 더, 더 잘하네.
살짝, 어, 살짝 비벼. 비슷한 비주얼 그런 좀 선택의 여지가 좀 있었을 텐데.
아,
음, 음.
어때? 이 소스, 이 소스가 맛있어. 마약 소스인데.
괜찮네 이게.
그래, 여기 맛집이야. 난 맛집만 가요, 나는.
어.
아우.
와, 와 미쳤다. 아 진짜 맛있다.
그래, 내가 아까, 아까도 여기 오셨잖아. 잘 왔지? 이게 맛있다. 이게 맛집이라니.
음.
아.
와, 해장이 완전 되네.
그러니까 해장해야 돼. 아. 취전에 잘 왔네.
음.
원래 나.
맛있는데? 진짜?
나 맛집만 온다고요.
와. 예. 아, 아 진짜 너무 맛있어.
와.
해야 되는데. 아, 너무 맛있다 이거.
아우. 아, 뭔데 너무 심하잖아.
나 이거 아니 너무 너무 아, 미안해 미안해.
왜 이렇게 잘 먹어? 나보다 더 다, 다 먹네. 칼국수 다 먹었네. 어머.
응, 미안해.
아이고, 다 먹었네. 어머.
음, 맛있다. 음.
그래, 여기 진짜 오래. 아. 아! 어, 사우나네.
아, 시원하다.
지금 사우나 아니세요, 지금?
아, 와, 시원하다. 아, 음료수인가? 아, 소주 마시는 줄 알고. 아, 죄송해요.
버전이야.
아니 뭐 지금 거의 왜 이런 모습이 없지?
근데
아, 근데 어쩔 수 없어. 야,
어?
아니 어쩔 수 없어. 일단 숙회랑 합방해야 돼. 그럴 때였어.
아니, 다 같이 만나는 날이 오기를.
어, 그 다음에는 이제 같이 만나지. 음.
아.
먹어 먹어 먹어.
다 먹어서 지금 먹을 게 없어요 지금.
거의 뭐, 아 내가 먹었지?
진짜 어디 갔냐고. 다 어디 갔어 면.
면,
<laughs> 아니 아까 면 싫어한다고 하...
면을 추가 추가 시키면 될 것 같아. 하나만 더 시- 추가 시키죠 뭐.
아우. <laughs> 그래 시켜야겠네. 없네 없어.
사장님 저희 면 하나만 더 주세요. 면, 면, 예, 면. 음. 아니 난 안 먹을 줄 알고.
아. 예? 나 면미라야.
음. 근데 내 생각에는 너 지금 이거 먹은 거로는 생방송 못 껴.
왜?
아직 멀었어. 일 차야, 일 차. 이거는 약속한 거, 옛날부터 약속한 거라서 어쩔 수 없어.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거지.
나야 그다음?
어.
재밌을 것 같아. 가서 같이 만나면. 나도 맨날 취해 있어가지고.
그냥 만나. 어, 괜찮아. 이게
술 폰차 안 되면 유수태한테
아니 너희들하고 어...
딱 팔팔이잖아.
근데 뭐 반대 좋은 자리.
여기가 아예 맛집이라고요. 취해가지고 진짜.